와, 야, 잘 쏜다. 뭐야, 얘 되게 잘 쏜다. 아, 하루 종일 이것만 했는데 왜 이렇게 잘 쏘지? 이야기 한번 볼까? 오케스트라 임마.
Ave gentes, my name is Chiara Preziosi, and I.
아, 음악. 한글이 아니네. 헐떡, 헐떡, 헐떡.
아빠 보여?
바바, 우.
저 군중들 좀 봐. 아빠가 저들의 표정을 직접 봤어야 하는데.
오, 개못생겼어.
인파, 불빛, 그들이 날 선택했거든.
어우, 개못생겼어. 그렇구나. 어, 라루바.
랄루파, 늑대라고 부르면서.
라루바. 뭔가 이거 미니언즈가 할 것 같은데?
그리고 난 그들의 앞당겼어.
라루바. 라라루바.
처음엔 싫었어.
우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 환호와 야유 소리를 들으면 아빠 곁에 달라붙어 있던 아첨꾼들이 떠올랐거든.
우와.
아빠의 위대함에 빌붙어 아빠가 이런 모든 걸 뜯어먹던 비열한 자들. 결국 나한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네가 잘못한 거라며. 아니, 니네 아빠가 못된 사람이야.
적들에 둘러싸인 채 혼자.
그래, 니네 아버지가 혼자 못된 짓을 했으니까 그렇지.
하지만 아빠는 날 대비시키고 있었던 거야. 그렇지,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빠 나름의 방식으로 두려움이 무기라는 걸 보여줬어. 인내심과 교활함으로 내 거칠고 무모한 성격을 다스릴 수 있게 도와줬지.
총은 모든 걸 해결한다. 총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적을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들의 강점을 약점으로 바꾸는 법을
그치, 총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으니까.
가르쳐줬어. 죽는 순간까지도 상대를 얕보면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보여줬잖아.
그치, 총이라는 훌륭한 대화 수단을 통해서 제거가 되긴 했지.
약속할.
아유, 안 잡히니? 어, 왜 안 잡히니? 아, 이거 보고 보지 말고 딴 거 보자. 속보?
As IJC Central Command is aware, Overwatch.
영어 몰라요. 다음.
Greetings. My name is Ramon.
영어 몰라요.
오늘 밤 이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어.
어, 한국어 알아요. 헐떡헐떡 낑낑거림.
내 이름은 예우양.
내 이름은 예우양.
그리고 여기는 우리 누나 알란이야.
어, 얘도 나중에 신캐로 추가될 수도 있다는 그런 건가?
누나 날 사랑해? 아마 그럴걸? 사건은 저녁 식사 전에 벌어졌어.
응,
누군가 이걸 내 기숙사 방문 밑으로 밀어둔 거지.
어,
오버워치가? 날? 정말? 영웅이 될 수 있다니 완전 최고야! 잠깐, 지금은 무법단체잖아. 아, 이런...
어, 잡혔다, 이제 저리가.
오케이!
경기 종료.
GG. GG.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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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파티가 내가 아니잖아. 이거 하고 다음에는 얼음땡하고 이제 하면 되겠다. 이야. 야, 이거 굳이 빠데 돌리면서 컨텐츠를 뽑을 필요가 없잖아. 개꿀이잖아. 아, 그래서 이야기. 얘잖아, 이거지. 아, 이거 앞으로 가는 거 없어? 어우, 개 못생겼어.
내 이름은 예우양.
아니, 얼굴은 잘생겼는데 막 써, 너무.
그리고 여기는 우리 누나 알란이야. 누난 날 사랑해.
그니까 얼굴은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막 써, 얼굴을.
아마 그럴걸? 누군가 이걸 내 기숙사 방문 밑으로 밀어둔 거지. 오버워치가? 날?
너겠냐?
정말?
너겠냐?
영웅이 될 수 있다니 완전 최...
하! 너겠냐?
응? 엄마 아빠는 어떡하지? 날 호적에서 파버릴 텐데. 안 돼. 누난 뭐라고 할까?
어, 범죄자. 범죄자.
누나.
오버워치? 멋지네.
뭔가 착오가 있었던 걸 거야.
어,
나 같은 게 말도 안 되지.
어.
오버워치에서 널 스카우트하는 게 말도 안 된다고?
그치, 말이 안 되지? 제가 진짜 못생긴 애가?
나랑 지금 대련장으로 당장!
아니 난 봐봐, 난 진짜 이게 뭔? 누나 몸 좀 풀자.
몸은 알아서 풀어야지. 여기서 날 못 이기면 오버워치에서도 못 살아남아! 헉!
그렇다는데. 야, 도대체 오버워치.
맞아, 난 아직이라고. 오버워치는 누나가 가야지.
야, 파일이라고 <laughs> 거기가 싸운다. 우와.
내가 널 너무 오래 봐줬네.
뭐?
네 수준에 맞춰준 거라고!
물대포.
아무렴 그러시겠지.
누나, 나도 누나만큼 잘할 수 있다고!
그래, 한번 해봐!
야, 근데 저게 데미지가 들어가, 물이? 한 거의 빛의 속도로 싸워야지 데미지 들어갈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아니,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
누나? 괜찮아?
아니, 데미지가 들어가, 근데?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아니, 데미지가 들어가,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갑자기 의문이 든 건데 저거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간
네가 안 간다고 하면 그땐 진짜로 싸울 거야.
우리 방금 진짜로 싸웠는데.
거야? 아니, 맞은 사람이 진짜 아무런 그게 없어서 그래, 데미지가.
보고 싶을 거야, 누나.
글쎄, 과연 그럴까?
아, 잠깐, 이거 게임이 취소된 거야? 아니, 왜 안 잡혀, 이것도. 아!